와!
왜? 왜?
내, 나도. 대박이다.
뭐예요? 이거 호크 아니에요?
이거 스테이크 해 먹어요.
저희 오늘 뭐 먹어요?
오늘 아침 피자빵.
피자빵?
피자빵에 들어갈 소스야.
되게 잘했다. 맛있겠다. 오늘 아침밥 내 스타일인데?
기분이 좋구만요.
기분이 좋구만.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라서 집에서 해봐.
가마솥 있어야 돼?
<laughs> 한 맛을 느끼고 싶으면 가마솥이 필요해.
오케이. 아궁이랑?
이거는 어때?
나도 못 먹어봤다.
먹어봤어? 근데 이거 충격적일 수도 있어. 설탕이 좀 많이 들어.
마요네즈 와 이렇게.
깜짝 놀라긴 했어.
근데
언니는 나이 드시면 유, 응, 요일식당 해주세요.
나? 유이식당?
응, 언니 하고 싶은 거. 이제 음악을 좀 틀어도 되지 않을까요?
어, 음악 틀어도 될 것 같은데.
어.
언니, 음악 틀어줘!
솔로쇼, let's go. 헤이야, 헤이야, 헤이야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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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팬서비스. 막 이렇게 하면 어떡
아, 클럽이야, 클럽?
자, 놀러 오세요. 저희 클럽에.
자, 오늘 나름 물이 좋아요.
부자만 많아요. 눈을 왜 그렇게 뜨는 거야?
어.
네, 헤이.
어머! 까치 채, 까치 채.
헤이, 같이 제.
잡초 뽑을까요?
잡채 뽑자!
이 언니 또 집 가서 요리 안 하려고 배달시켜 먹는.
어.
닉네임 줘주자. 저 나, 우리, 우리 닉네임 있는 것처럼 저 나무한테도.
그래, AK. 그러면 DB, DB, DBK. 우리 DBK 10으로 갑시다. 뭐, 이거 하면 우리 밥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.
음, 그건 맞다. 아, 좋다.
밥, 어, 진짜 꿀맛일걸?
난 이런 거 좋아. 어, 나는 이렇게 몸으로 움직이는 거 좋아요.
완전 꿀맛이지. Yes, DBK.
확실히 니네들이 인대 테이프를 많이 감아봐가지고 잘 감는다.
인데테이프. 나?
너 뭐 했어?
음, 아니, 내가 서른 살 때 막 이것저것 있었고, 막 서른한 살, 서른한 살 때, 아, 서른한 살 때 혜인이랑 헤어졌어. 서른한 살 때 혜인이랑 헤어졌어.
아이고. 어머. 아이고. 어머. 그만할까? 괜찮아. 지금 다시 잘 만나고 있으니까.
그래.
야, 그러면 이정아, 이정아.
안녕히 계세요.
이정이 서른 살 때 뭐 하고 싶어?
이정이 서른 살 때.
어.
그 노동을 할 게 하나 있어.
어떤 건가요?
뭐예요? 지금 딸기 철이래.
와! 딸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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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기.
앉아봐!
딸기, 딸기, 딸기 게임 하자.
어, 잠깐만. 나 뭔지 알 것 같아.
아, 제가 진짜 더 가겠습니다.
리더가 반반 나뉘어야죠. 몸으로 딸기.
진짜 잘하는데. 그럼 제가 이 손으로.
아, 이렇게 세 명이 다녀오세요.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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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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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이.
가면? 아니, 근데 혜인이는 벗었어도 몰랐어.
나도 벗어서 몰라서.
제 명절 같아.
명절이다, 이거 진짜.